네, 아주 새싹 올라오는 모습이 이쁩니다. 아주 튼실합니다. 이게 금낭화입니다. 비단주머니 같은 꽃이 달리는데요. 비단금, 주머니 낭자를 써서 금낭화라고 합니다. 이 금낭화는 양귀비과 식물로 독성이 좀 있습니다. 그러나 어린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요. 또 뿌리나 줄기를 약재로 이용합니다. 네, 좀 더 자란 것도 괜찮은데요. 요 정도가 나물로 먹기 제일 좋습니다. 이 어린 순을 데쳐서 찬물에 우린 다음 초고추장 무침을 하면 식감이 아삭하고요. 맛있습니다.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볶음, 묵나물 잡채, 묵나물 불고기 등으로 이용하면 좋고요. 장아찌도 맛있습니다. 약재로는 전초를 금낭이라 하고요. 뿌리를 하포 목단근이라고 합니다. 맛은 맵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이 금낭화는 몸속에 뭉친 피를 흩어져서 고르게 해주는 상결의 작용이 있어서 종기 등 염증이나 멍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외상 등으로 통증이 심할 때 뿌리를 지져서 술에 타 마시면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을 가시게 해주는 효능이 뛰어납니다. 또 악성 종기에 생잎줄기를 지지거나 말려서 가루내어 붙이면 효과가 있습니다. 오늘 금낭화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